자, 어떤 보석의 가격은 무게의 제곱에 정비례한다. 가지고 있는 보석의 무게보다 A만큼 더 가는 보석을 피 원 더 비싸. 뭐야? 말을 못 이겼네. 가지고 있는 보석보다 보석 피 원 더 비싸고 B보다만큼 더 나가는 보석 가격은 큐 원 더 비싸다. 이게 무슨 말이야? 잠깐, 하나 무게고
가격.
가격. 무게가 A만큼 더 가면 피 원 더 비싸고 B면 Q. 아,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, 현재, 현재를 뭐로 써야 돼? 현재 무게, 가격. 현재 무게, 현재 무게를 뭐로 둘까?
W.
가격은 P.
P 있어요.
오, 아, 참, 프라이스인데. P 써야 되는데. 그럼, 가격, 가격, 가격. 우리말 가격. 자, 합시다. 그러면 이제 뭐래? 뭐와 뭐는 무게의 제곱의 가격은 정비례한다니까, 일단은 이제 무게, 가격은 하니까, 아우, 이게 현재, 아, 현재는 요걸 할게요. 그러면 그냥 G는 K의 W 제곱이다. 이 식이지.
네.
이거는 모든 데 승용되는 거. 현재 무게를 제로, 지 제로라고 하자. 그러면 이제 무게가 A만큼 더 나간다면서. 그러면 더블유 제로 더하기 A 하면 피 원이 더 비싸다.
지 제로 더하기
지 제로 더하기 P. 더블유 제로 더하기 B는 지 제로 더하기 Q. 이 관계가 뭐라? 요 조건을 항상 만족하니까 어떻게 되나?
지 제로
지 제로는 K 더블유 제로 제곱. 여기는 지 제로 더하기 P는 K의 더블유 제로 더하기 A.
제곱.
G, 아, 더하기 Q는 K의 더블유 제로 더하기 B 제곱. 요 조건에서 현재 있는 보석 무게를 했으니까 더블유 제로를 뭐로? 얘로 나타내라니까 여기서 뭘 없애야 돼? 더블유 제로 있으니까 이거를 나타내니까 지 제로 없애야 되고 K를 없애야지.
네. 네.
빼나. 빼는 것도 좋고, 빼면은 P 빼기 Q 되니까 지 제로 사라져.
빼서 나누면
그러니까 이 뭐 지금은 이제 남아있는 건 이제 이 위의 문제가 아닌 이 식에서 없앨 것만 분명히 보면 되니까, 어떤 거 빼고?
두, 두 번씩.
두 식. 어, 근데
저 맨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하고 첫 번째 거, 세 번째.
첫 번째, 세 번째 거. 아, 그럼 여기서 빼는 순간 여기는 안 빼도 돼. 똑같은 문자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. 여기서 빼면 P는 K에 이 더블유 제로 A 더하기 A 제곱 K 요거 제곱 날라가고, P는 Q는 K에 이 더블유 제로 B 더하기 B 제곱. 뭘 없애라는 거지?
더블,
K를 없애면 되는 거냐?
더블 제로
아니, 더블유 제로는 한 거잖아.
아, 네.
그러니까 나누면 Q분의 P는 이 더블유 제로 더하기 B 더하기 어, 어 뭐야? B 더하기 B 제곱, 어, 야야. 이 더블유 제로 A 더하기 A 제곱. 대각선을 곱하면 이 더블유 제로 비피 더하기 B 제곱 P는 이 더블유 제로 A Q 더하기
A 제로
A 제곱 Q. 더블유 제로니까 이 더블유 제로 비피 빼기 에이큐는 A 제곱 Q B 제곱 P.
A.
더블유 제로는 이 비피 에이큐 A 제곱 Q 빼기 B 제곱 P. 복잡했지만 과감히 문자를 놓고 뭐를 없앴는지 보면서 천천히 계산하면.